안녕하십니까. 2022년 1월 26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 요즘에 뭐 사실 그 민주당 내부에서 거의 난리가 났습니다. 우왕좌왕하고 좌충우돌하고 어제 한 말 뒤집고 오늘 한 말 뒤집고 드디어는 이제 국어 실력까지 탄로가 나는 이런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본인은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아마 유권자들이 그냥 속아 넘어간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인지, 이런 것들이 바로 이재명 후보에 대한 불신, 이걸 훨씬 더 증폭시키고 있다. 이런 걸 아마 곧 알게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오늘 아침만 해도 당장 무슨 기자회견에서 무슨 30, 40대 뭐 장관 뭐 이거, 그 윤석열 후보가 얼마 전에 다 공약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뭐 그 얘기를 하질 않나. 자기 네거티브 갑자기 안 하겠다고 또 그럽니다. 그러니까 곧바로 이재명 네거티브 이렇게 치면 그런 것들이 인터넷에 돌아다니는데, 그 핵심 요지는 이겁니다. 자기가 불리할 때는 네거티브 중단하겠다고 그러고, 자기가 유리하면 그냥 막 네거티브 하면서 왜 검증 안 하냐고 주장을 했던 과거 이재명 후보의 발언이 무지무지하게 많이 떠돌아다닙니다. 이게 바로 이재명 후보의 본 모습이다. 지금 많은 유권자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의 말은 믿을 수가 없다. 왜냐하면 조금 이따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아니 얼마 전에도 존경하는 박근혜 대통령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니 곧바로 며칠 만에, 한 이틀 만이든가요? 어디 가서 아니 내가 존경한다고 그랬더니 진짜 존경하는 줄 알아? 이게 무슨 말장난도 아니고, 시정의 잡배들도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재명 후보의 가장 큰 문제점과 그 다음에 지지율 정체의 요인은 바로 말을 믿을 수가 없다. 말은 굉장히 잘하는데 믿을 수가 없다. 이 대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자, 우선 이재명 후보가 그동안에 욕설 파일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건 4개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장영하 변호사가 34개를 더 공개했습니다. 앞으로 뭐 더 나올지 모르겠지만, 우선 가장 최근 발언에 파장을 많이 일으킨 것은 감옥 발언입니다. 22일 날이죠. 검찰공화국 공포는 그냥 지나가는 바람의 소리가 아니고 우리 눈앞에 닥친 일이다. 이번에 제가 지면 대선에서 진다는 얘기겠죠. 없는 죄를 만들어서 감옥에 갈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제 이 파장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결국 뭐 자백한 것이냐, 대장동과 관련해서 뭐 이런 얘기들도 막 돌아다니고 하니까 24일 날 이틀 만이죠. 이게 제 이야기는 전혀 아니었다. 그러니까 자기가 감옥 간다는 얘기가 아니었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엄연히 제가 지면 감옥에 갈 것 같다고 얘기를 해놓고 그게 자기 얘기가 아니랍니다.
없는 죄를 만드는 게 특수부 검사들이 해왔던 일이다. 윤 후보가 당선되면 검찰공화국이 다시 열리지 않을까 하는 우려를 그렇게 표현했던 것이다. 그러니까 맞아요. 우려를 표현했는데 제가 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주어가. 제가 감옥에 갈 것 같다. 그러니까 그걸 뭐 감옥에 가는 없는 죄를 특수부 검사들이 만들든 만들지 않든 간에 여하튼 자기가 감옥에 갈 것 같다고 얘기해놓고서 자기 얘기가 아니랍니다. 이틀 만에. 그래서 제가 방송에서 이건 국어의 문제다. 해설의 여지가 없습니다. 국어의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뭐 그 친여 패널들은 또 그게 뭐 그게 아니고 어쩌고 했는데 저는 그 말 다 듣고 나서도 이해가 안 됩니다. 국어의 문제를 어떻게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점들 논란이 돼 있었죠. 자, 그랬는데 제가 이재명 후보의 즉석연설 이거 경계해야 된다고 몇 차례 감옥 발언도 즉석연설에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윤석열 후보에 대한 막말도 즉석연설에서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또 어제 보니까 경기도 하남의 신장 공설시장에서 또 즉석연설을 했습니다. 여기서 또 문제의 발언이 나왔습니다. 거짓말하고 무능하고 국민을 갖다가 개돼지 취급해서 거짓말하면 막 넘어가는 그런 존재로 아는 사람들에게 나라를 맡기면 안 된다. 윤석열 후보 공격한 거죠. 그랬더니 국민의힘의 하태경 의원이 페이스북에다가 이재명 후보가 과거에 했던 트위터 발언을 몇 개 찾아서 올렸습니다. 이게 이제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적은 조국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과거 트위터 발언, 페이스북 발언 뭐 이런 걸 올렸던 때 그걸 연상하시면 됩니다. 딱 나옵니다. 이 하태경 의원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본인이 국민을 개돼지 취급했다는 걸 벌써 잊은 모양이다. 이러면서, 자, 그거 제가 이제 그 중에 하나를 캡처해서 그 썸네일에다 올려놨죠. 이런 겁니다. 2012년 8월 5일 성남시장 때입니다. 아마 누가 이런 질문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질문을 뭐 얘기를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물지는 말고 패야 되는 거 아닐까요? 물음표. 사람 무는 개는 미쳤으니 몽둥이가 약이라고. 이런 걸 리트윗을 했습니다. 자기 뜻이 담겨 있다 이런 얘기겠죠. 여기에 바로 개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람 무는 개는 미쳤으니 몽둥이가 약이다. 패야 된다 그런 거는. 아마 무슨 개 관련한 이런저런 뭐 얘기들을 이제 트위터에서 나누다가 이렇게 본인이 표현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2013년 5월 28일 이때도 성남시장 때입니다.
여기에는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끔 이것도 이제 누구하고 대화를 하는 가중에 가끔 강아지들이 사람 대접받기를 기다리는 이상한 상황을 접한다. 오늘도 강아지들이 많네. 그러니까 아마 거기서 트위터상에서 논쟁을 벌인 모양입니다. 그 논쟁의 상대방을 이렇게 부르는 거로 보입니다. 강아지라고. 개소리 하면서 사람 말로 알아듣고 사람 말로 대답하기를 기다리는 못된 강아지들. 이 멘션 보고 기분 나쁜 님들. 그대들이 곧 강아지니라. 이렇게 싸웠습니다. 트위터에서. 자, 그 다음에 2015년 5월 26일 보니까 어떤 사람이 아마 트위터에다가 이렇게 올린 모양입니다. 이재명 시장님이 맞팔을 해주셨다. 맞팔이라는 거는 서로 친구 맺기죠. 그러니까 팔로우를 해줬다는 거죠. 이제 맞팔을 해주셨다. 감사합니다. 이랬더니 거기에 대한 답변입니다. 이런 답변이 과연 가능할까? 맞팔은 쥐나 닭 같은 동물이나 벌레 같은 거 아니면 다 해드려요. 아, 도박 사이트도. 어떤 세계에 살고 있는지 궁금해지는 대목이다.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하태경 의원이 또 찾아서 올린 거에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그 이틀 뒤입니다. 아마 그러니까 이게 또 그 사람이 무슨 반격을 했는지 거기다가 이렇게 됐습니다. 본인이 쥐, 닭, 벌레에 해당하시나? 물음표. 왜? 비읍, 디귿, 비읍, 디귿 부들부들로 보이는데 하실까? 그러니까 아마 26일 날 이런 뭐 맞팔은 쥐나 닭 같은 동물, 벌레 같은 거 아니면 다 해드린다 그러니까 아마 그 사람이 반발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28일 날 다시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김건희 씨의 그 파일, 이거는 뭐 53번인가 뭐 통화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통화하고 뭐 두 번인가 만났다는 거죠. 이명수라는 사람한테. 그렇게 만나고서 사실은 여러 번 만났고 만나니까 이제 서로 가까워져서 뭐 누이 동생 했다는데 그래도 기자라고 하면서 기사가 안 나오는 겁니다. 서울의 소리에. 그러니까 이제 그다음부터는 또 자연스럽게 이제 뭐 있는 얘기 없는 얘기 남편 욕까지 뭐 다 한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뒷담화까지 막 다 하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김건희 씨는 이때 공개된다는 생각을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여러 차례 이런저런 뭐 별 안 할 말 못할 말 다 했는데 기사화가 안 됐으니까. 그리고 누이 동생하고 심지어는 그 이명수라는 사람이 나와서 거기 와서 자기 뭐 이제 곧 잘릴 것 같고 뭐 봉급도 제대로 안 나온다 그러니까 그럴 것 같으면 우리 캠프에 와라 차라리 이런 얘기하고 막 취업 알선까지 얘기하고 뭐 이런 상황이었으니까. 그러니까 공개될 줄 모르고 한 얘기인데 반면에 이재명 후보의 이 트위터는요. 트위터는 다 공개되는 겁니다. 이건.
자기하고 대화 나누는 사람, 그런 사람 다 알게 되죠. 이 사람이 리트윗하면 또 딴 데로 퍼져나가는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뭐 강아지, 개, 개소리, 뭐 어쩌고 이런 식의 얘기를 주고받았다. 굉장한 차이가 있죠. 이 김건희 파일과 이재명 파일은. 욕설 파일에 의해서 이걸 다시 또 했는데 문제는 이런 얘기를 과거에 수도 없이 해놓고 본인이 지금에 와서는 국민의힘을 보고 국민을 개돼지 취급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결국 본인의 과거 트위터에서 뭐 개, 돼지, 뭐 이런 얘기들, 쥐, 닭, 벌레 뭐 이런 얘기들 한 그런 것들을 이재명 후보 본인이 지금 불러온 겁니다. 본인이 국민의힘에 대해서 개돼지 취급한다고 이런 식으로 공격하지 않았으면 이게 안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하태경 의원도 그런 얘기 안 했으면 이런 걸 찾지 않았겠죠. 그런데 본인이 그런 얘기를 과감하게 하고 그리고 나니까 지금 하태경 의원이 이런 거 찾아가지고 아니 도대체 당신은 당신이 과거에 한 거 잊었냐 이런 얘기가 된 것이다. 그래서 제가 이재명 후보 스스로 본인의 과거 트위터 막말을 불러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자 이렇게 보면 여기에서 이재명 후보가 2012년부터 2015년 사이에 뭐 딴 게 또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또 나올 걸로 보입니다만 이렇게 해놓고 이거는요 정말 시정 잡배들도 공개되는 데에서 이렇게 대화하지 않습니다. 제가 그냥 모르는, 더군다나 모르는 사람하고 저희가 그냥 친구들 단톡방에서는 이런저런 얘기 욕설도 하고 뭐 별 얘기 다 합니다만, 그러나 모르는 사람하고 할 때는 약간 오피셜한 개념이죠. 공식적인 개념이라는 뜻입니다. 그래가지고서 거기서 뭐 개, 돼지, 닭, 벌레 이런 얘기 합니까? 보통 다른 사람을 보고 참 독특한 캐릭터다. 그러면 그런 얘기를 하고 시정 잡배맛도 못한 이런 대화들을 나눴으면 적어도 본인이 자성을 해야 되는 것 아닌가. 그런데 그걸 보고 국민의힘 사람들한테 왜 국민을 개돼지 취급하느냐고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까? 자기가 옛날에 했던 거, 그 기억력이 좋다는 사람이 그걸 까맣게 잊은 건 아닐까요? 아니면 후한무치한 탓 아닐까요? 아니 바로 이런 점 때문에 저는 지금 현재 민주당에서 특히 이재명 후보가 뭐 586 용퇴를 비롯해서 뭐 네거티브 하지 말자 오늘 아침에도 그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 이런 거에 가장 큰, 그러니까 자기 지지율이 박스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대로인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본인한테 있다.
586 100번 용퇴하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거기다가 2년 3개월 뒤에 총선에서 송영길 대표가 출마를 하든 안 하든 우리 국민은 아무 관심 없습니다. 지금 오로지 관심 있는 거는 40일 정도 앞으로 다가온 3월 9일 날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 그 대통령 되는 사람이 제대로 된 인간성을 갖춘 사람이 대통령이 되느냐, 아니면 정말 이런 시정잡배만도 못한 얘기들을 그동안에 수도 없이 사람들과 하고 아침 저녁으로 말이 바뀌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느냐, 이런 부분에 관심이 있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본다면 지금 이재명 후보는 뭔가 번지수를 잘못 잡고 있고 본인이 계속해서 공격하고 하는 대목을 과거 본인이 다 저질렀던 대목이다. 이런 걸 내로남불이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내로남불의 전철을 지금 이재명 후보가 제대로 밟고 있는 거다. 그러면서 뭘 반성하고 사죄한다는데, 반성하고 사죄하려면 옛날에 그 뭐 개, 돼지, 쥐 뭐 어쩌고 막 얘기한 거 이런 거부터 우선 반성을 해야 되는 것 아닌가요? 그건 완전히 사도 낱말하듯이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오히려 상대방한테 덮어 씌우기를 하면서 지금 본인은 큰절하고 사죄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부분을 놓고 제가 보건대는 이재명 후보의 차라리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재명 후보가 과거 2017년에 인기를 끌게 된 이유가 사이다다 이런 거였거든요. 그때는 이재명 후보가 일관되게 품격이 떨어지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아, 말 참 시원하게 한다. 이게 이재명 후보의 강점이었는데 이제는 사람이 완전히 바뀐 듯이 엄청나게 포장을 해놨는데 과거에 했던 막말들이 다 드러납니다. 그리고서 지금 와서는 말을 계속 바꿉니다. 제가 감옥 갈 것 같다고 얘기해놓고서 그건 내 얘기 아니다. 존경하는 박근혜 이렇게 얘기해놓고서 존경한다니까 진짜 존경하는 줄 아네? 이게 무슨 말장난 내지는 상대방에 대한 모욕적인 언사입니다. 그렇게 알아들을 수밖에 없도록 말을 해놓고 그렇게 알아들은 사람 잘못을 탓하면, 아니 그런 사람은 공직을 맡을 자격도 없습니다. 적어도 자기가 한 말이 어떤 말인지를 알고 있어야 되는 것 아닌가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자, 이재명 후보가 어제까지도 윤석열 후보를 공격하고 오늘 아침까지도 윤석열 후보는 준비가 안 돼서 대통령 되면 안 된다. 글쎄 윤석열 후보가 준비가 됐는지 안 됐는지 자기가 어떻게 합니까? 보니까 요새 공약 윤석열 후보 엄청나게 발표하더군요. 그 공약 실천하면 그게 다 준비된 대통령 아닌가요? 그러면서 또 바로 네거티브 하지 말자고 합니다. 그 자기가 윤석열 공격하는 건 네거티브고, 윤석열 쪽에서 자기를 그러니까 자기가 윤석열 공격하는 건 검증이고, 윤석열 후보 쪽에서 자기 공격하는 건 네거티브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자, 이재명 후보가 이 네거티브 하지 말자는 게 또 몇 시간이나 갈지 잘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자꾸 말을 바꾸고 뒤집고 이러기 시작하면 결국은 본인이 어제 또는 몇 년 전에 얘기했던 바로 그 기록에 남은 여러 가지의 수도 없는 자료들, 이런 것들이 결국 본인을 옥죄는 것으로 드러날 가능성이 아주 높고 그런 것들이 지금 드러나고 있다. 결국 이재명의 적은 이재명 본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